진영을 무너뜨려라!
플딱아재.
미니언 생성까지 삼십 초 남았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선생님들, 반갑습니다. 플딱아재입니다. 예, 상대 top 오공 나왔습니다. 예, 오공 같은 경우에는 이제 분신술을 써가지고 두 명이서 저를 때리기 때문에 저는 이 대 일은 하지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버파밍 시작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주 더러운 자식이죠.
캬!
자, 언제나처럼
진영을 무너뜨려라!
깔끔하게 오버파밍으로 출발을 해줍니다.
데마시아의 힘을 보여주리라! 그 악의 무리는 죄값을 치르리라!
자, 이제 보면 오공이 저렇게 앞에 나가서 몸을 대고 먹고 있잖아요. 저러면은 이제 피가 다 까지거든요. 라인 클리어가 좋지가 않기 때문에.
전진!
자, 자크 보였고. 저러면은 오공도 이제 집을 가야 되거든요.
돌격! 두려움이 가장 큰 적이다.
오공이 지금 텔을 안 들었기 때문에 저렇게 앞에서 몸 대고 먹으면은 무조건 집을 한번 가야 됩니다.
눈도 깜짝 안 한다.
그러면은 이제 제가 훨씬 이득이죠. 저는 라인을 안 놓치기 때문에.
데마시아를 위하여
자, 요래 해놓고 집에 한번 갔다 오겠습니다. 아저씨 이거 도와줘야 돼. 나피리 형님.
너 자신을 믿어라.
아니, 자크가 왜 이렇게 세냐 초반에. 개사기 챔프네요. 자, 보시면 오공이 집을 갈 수밖에 없죠. 텔이 없기 때문에 배짱 라인전을 할 수가 없기 때문에
그
뭐라도 하나 놓치겠죠.
우리의 행적이 미래를 결정한다.
아, 라인을 좀 천천히 밀 걸 그랬네요.
퍼스트 블러드.
대포를 녹였어야 되는데 판단 미스.
흐치!
자, 그래도 대포 못 먹었고.
이 땅에 희망을 전파하리라.
자, 빨리 밀고 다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조금 판단 미스였다. 대포 라인을 한 라인을 녹인 다음에 이거를
아군이 당했습니다.
눈도 깜짝 안 한다.
오면은 밀었어야 되는데 까비. 대가리, 그렇지.
적을 처치했습니다.
우리가 불굴의 선봉대다.
자, 요번 라인을 빠르게
진영을 무너뜨려라!
싹 정리해 주면서
예!
스무스하게 지나가 줍니다.
데마시아는 하나다.
어때요? 정말 쉽죠? 자, 라인전을 하실 필요가 없습니다.
전진!
가렌 개사기 챔프. 압도적인 라인 클리어 능력. 이 개사기를 이용을 해야 됩니다. 굳이 라인전을 해줄 필요가 없어.
우리의 대의를 잊어선 안 된다.
자, 정글 한번 순찰 싹 돌아주면서.
흐치! 국왕 폐하의 이름으로
자, 뽀삐가 지금 윗정글 도니까 자크도 아마 이제 올라올 가능성이 높겠죠. 보통 정글은 대칭으로 움직이니까. 자, 마음의 준비를 좀 하면서 자크 오면은 잡고 죽읍시다.
돌격! 두려워 마라. 내가 간다.
잡고 죽읍시다. 패시브라도 좀 빼봅시다.
진영을 무너뜨려라! 우리는 약자들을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눈도 깜짝 안 한다. 그
그렇지.
과감하게 정의롭게.
자, 방패 켜고 슥 지나가 줍니다. 아주 스무스하죠?
자!
자, 오공이 템을 뭘 갈지 모르겠는데 저 자식도 이제 티아멧을 안 가면은 라클이 더럽게 느립니다.
언제든 준비되어 있다.
그렇기 때문에 오버파밍을 막을 방법이 없죠. 어서오고, 사렙 자크 어서오고. 죽어 이 자식아! 잡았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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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싹 갈아주면서 바로 빤스로 쳐주면서. 어때요? 정말 쉽죠? 자, 요런 식으로 상대 정글 개말려주면서 패시브 빼고 솔킬까지, 정글 위치 파악 플러스 바로 삭제까지.
우리의 영토를 지키기 위하여
자, 벌써 이 인분 했고 오공도 궁 빠졌고 개이득이죠.
진영을 무너뜨려라! 악행과 싸워라.
자, 그리고 나서 레드로 피 채워주면서 플러스 마데카솔 풀피 말이 안되고.
자, 천천히 합시다. 급할 게 없습니다. 천천히.
정의로 심판하겠다. 눈도 깜짝 안 한다.
자, 슬슬 유충 준비. 요번 라인 밀고 유충 붙어서 유충 싸움 하면은 딱 좋겠네요. 오공 궁도 없고.
두려움이 가장 큰 적이다.
자크 육 렙 찍었을래나? 아우, 라인 클리어. 자, 뽀삐 형님 빨리. 빨리 먹고 가자, 빨리.
승리가 눈앞에 있다.
자, 대충 딜 넣어주고 여기까지 하고 저는 다시 라인을 놓치기 전에 오버파밍을 다시 조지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공이 또 앞에 나가서 저렇게 몸대고 타워에 씨에스 안 뺏기려고 몸대고 먹고 있죠.
데마시아를 위하여
이러면은 피가 빠지기 때문에 가가지고 한번 조져줘야 됩니다. 지금 반피 정도 빠졌죠. 가가지고 타워에 박혀 있으라고 시위를 살짝 해주면서 타워 걸기
우리의 용기는 굳건하다.
달달하고 개빡치겠죠? <laughs> 아무것도 못하고, 야, 이거 하지 말고 그냥 카정 카정. 오공이 또 저, 저 분신 플러스 궁 때문에 다이브 치다가 역관광 나면은 대형 참사 납니다.
너 자신을 믿어라.
안전하고 확실한 이득, 그것이 바로 플딱아재 운영 철학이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죠. 안전하고 확실한 이득.
예!
넌 뭐야 이 자식아. 서폿이 왜 여기 와 있어?
저주받을 악당놈들!
자, 서폿이 사라질 때까지 살짝 거리 유지.
적을 처치했습니다.
그렇지.
전진!
나피리 로밍 너무 좋고.
더블 킬.
진영을 무너뜨려라!
아, 나이스 샷.
우리의 행적이 미래를 결정한다.
자, 옆에서 깔짝깔짝 깔짝깔짝. 개빡치죠? 아무것도 못하죠?
데마시아!
그렇지. 미니언 놓치고 포탑골도 뜯기고 눈앞에서 코베이고 너무 좋고.
이 땅에 희망을 전파하리라.
자, 선생님들, 이 가렌 운영법은 난이도가 너무나 낮습니다. 예, 그냥 라인만 밀고 도망만 다니시면 되거든요. 피지컬 필요 없죠. 예, 뇌지컬 조금만 있으면 됩니다. 뇌지컬 많이도 필요 없고요. 예, 상대가 라인 클리어가 느린 놈들, 그리고 한 방에 가렌을 잡을 수 없는 놈들, 예, 이런 애들 상대로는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데마시아는 하나다.
뭐야 이건?
버티어라!
쳐들으셨나요?
그
잡았죠?
잡았죠? 들어가라 이 자식아! 그렇지. 어때요? 정말 쉽죠? 자, 정글이 오면 정글 때려잡고, 미드가 오면 미드 때려잡고, top이 오면 개같이 도망가고. 어때요? 정말 쉽죠?
전진!
자, 미드 망했습니다. 정글도 망했죠. 자, 삼 인분 가렌이다 선생님들.
우리의 대의를 잊어선 안 된다.
바로 집 가서 삼천사백사십구 원 쓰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자, 나피리도 제가 이제 사일러스 잡아줘가지고 공짜로 타워골드 뜯고 있고, 이게 바로 top의 영향력, 하드 캐리 가렌이다 선생님들. 자, 이제 이 정도 됐으면은 이제 템 차이가 압도적이기 때문에 이제는 슬슬 시비를 걸어도 되거든요.
두려워 마라. 내가 간다.
예, 하기 싫었던 라인전, 이제부터는 조금 하고 싶으면 해도 되는 시점이 왔죠. 그렇다고 해서 뭐 무조건 라인전을 해줄 필요는 없습니다. 대충 그냥 타워골드나 뜯다가 여태까지 했던 거를 반복해주면 됩니다.
전진! 우리는 약자들을 대신하여 싸운다.
근데 이제 정글하고 미드가 이렇게 와가지고 한 번씩 죽어주면은 이제 무서워서 못 오거든요. 아니면은 막 세 명, 네 명을 불러서 같이 오던지. 예, 그러면 뭐 그래도 이득이죠. 자크 어서 오고.
전진!
자, 요거는 잠깐만 궁 돌 때까지 잠깐만 기다립시다. 자, 정글 위치 봤기 때문에, 그렇지, 뽀삐 형님 공격적으로 할 수가 있죠. 역갱 위험이 아예 없기 때문에 bottom에서 아무거나 해도 자크의 위협이 없습니다.
과감하게 정의롭게.
자, 저는 여기서 한 턴 사려주는 게 포인트겠죠, 선생님들. 자, 라인 복귀 속도가 말이 안 되고. 자, 이제부터는 오공이 시비 걸면은 같이 싸워줍니다.
우리가 곧 정의다.
레벨 차이 나고 템 차이 개같이 나고.
포탑 방패가 곧 소멸됩니다.
얘도 트포를 뽑았네요. 이악 물고 신발도 안 가고 그냥 트포부터 뽑았네.
우리의 영토를 지키기 위하여
현명하네요. 자, 일단 정글의 시야를 다 제거를 해주면서, 자, 요거 강제로 밀어봅시다. 자, 궁 빠졌고 갑바로 버텨주면서 잡았죠?
정의를 심판하겠다.
싹 돌려주면서 바로 마무리해주면서 어때요? 바로 이런 식으로. 자, 이길 수 있을 때까지 안 싸우면서 돈 버는 게 핵심입니다.
당신이 학살 중입니다.
선생님들. 굳이 싸워줄 필요가 없습니다.
학살 중입니다.
예, 이길 수 있을 때 싸우면은 개이득이죠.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결코 물러서지 않겠다.
정말 쉽고.
적을 처치했습니다.
자, 요래 해주면서 이 차 타워까지 공짜로 싹 뜯어주면서.
자, 자연스레 미드도 게이득 보고 bottom도 이기고 있고,
두려움이
포탑을
요렇게 되면은
가장 큰 적이다.
파괴했습니다.
이제 한 게임 공짜로 일 승을 챙길 수가 있죠, 그때 이제.
제압되었습니다.
자, 무서워서 앞으로 기어 나올 수가 없고, 오공이 타워에 박혀 있을 동안 저는 이제 정글을 한 바퀴 싹 털어주면서 자크 성장 말려주면서 저는
적을 처치했습니다.
법이 안 통하면 검으로 정의를 실현하리라.
성장 앞서 나가면서 굉장히 스무스하죠.
으치!
자, 요런 식으로 게임 해주시면은 바로 서렌을 받아내실 수가 있습니다. 하드 캐리, 가렌 하드 캐리.